안녕하세요. 흔한할매입니다. 이거 신한아빠 새파란 거 익지도 않는 거 비거든요. 새가 자꾸 까무사서 이걸 딱 놔놓으면 새 다 까먹어버려요. 내가 나는 것도 새가 다 까먹고 그래서 비나도 이제 많이 까먹거든요. 아까도 사, 새가 몇 마리 와가 있는 거 훔쳤는데 안 익었는 거를 자잔한 거를 그냥 좀 덜 익었는 걸 그냥 해놔면 씨가 이렇게 자라요. 이거 익으면은 씨가 굵을 낀데 이거 뻘겋잖아요. 이 새까매야 되거든요. 아우, 새가 하나 달려들어서 이게라도 좀 정확하 씹어 빨리 해놨지만 안 익었는 게 해놨지만 씨가 하나도 안 익었어요. 씨가 굵고 새카맣게 익어야 되는데 익었는 게 없어요. 새카맣고 요런 거는 이제 밑에 거 익었는 거라. 요거 몇 개 요거 요거 요게 익었는 거거든요. 이런 건 지금 하나도 안 익었어요. 이거 씨가 싹이 날란지 모르겠네요. 아무 새가 달려들어서서 내가 밟고 있어야 자꾸. 아우, 이 새가 어지간해야지. 좀 이걸 따는 놔두면 좋겠는데 뭐 다 까먹고 뭐 뭐. 이거 벌써 씨가 뻘겋지야. 아까 민지로 까매야 되는데 이거 씨가 될지 모르겠네요. 뻘개가지고 여기 새까매야 되거든요. 아이고 참나. 저 시금치 씨도 좀 놔뒀지만 이거라고 놔뒀지만 다 까먹고 <laughs> 바닥에 씨가 씨 껍데기가 정말 익어들었어요. 얘가 나만 아는 게 없어. 얘가 나만 아는 게 없어. 이놈들 때문에, 새 때문에. 이거 무슨 다 빨갛잖아요. 익어야 되는데. 이거 큰일 났네. 정말로. 세상 일이 아니네. 아이고, 야, 까만 거, 까무리한 거 약간 한 개씩 있지요. 저런 거는 그래도 됐어요. 됐는데 빨간 거 이런 거는 씨가 날런지 모르겠네. 완전 새파란 거 안 익는 건 안 익은 거 잘라놨거든요. 원래 하면은 알이 더 굵어야 돼요. 씨가 굵지도 안 하는 거를 잘라버려서 자꾸 까무사서 약간 좀 까무리한 거 있지요. 저런 거는 씨가 돼요. 이제 빨간 게 이거는 씨가 허영하고는 씨가 안 될 것 같으네요. 되면 다행이고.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신한아빠 찌끄레기 화단에 이렇게 뿌려놔보세요. 지심 덜 나라고. 찌끄레기는 이제 이렇게 담아요. 다라이 한 달이라고 좀 밟아야 돼. 얼김이에 치면 됩니다. 이제 이래가지고 이게 얼금이거든요. 이제 얼김이 늘어가지고 바람에 치면 다 끝이라요. 이런 거 바람에 치면은 다 날아갈 거거든요. 이렇게 바람 불면은 치면 돼요. 아우, 알이 새카만 게 많아야 되는데 새카만 게 아니 새카매야 되는데 이, 이래가지고 될란지 모르겠네요. 씨가 씨가 자산한 게 아니 연글지도 않은 거를 비 뿌려놨디만은 새인데 안 뺏길라고 놔두면 새 다 까먹고 일찍 비견에 씨가 안 연걸어갖고 이거 이래야. 바람이 한번 날려볼게요. 저쪽 가서 바람이 솔솔 불어야 이렇게 좀 많이 불어 나가는데 안 불어 나가요.
이렇게 솔솔 불면 이렇게 나가요. 이거 바람에 날리다가 비가 왔어서 쫓기 들어가야 되겠어요. 아이고, 이거 마저하고 들어왔으면 좋겠는데. 오늘은 신한아빠 씨 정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흔한할매였습니다.